기둥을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필름을 떼어 반 접어 붙여줍니다. 이 뒤에 탭은 이렇게 만들어줍니다. 붙인 기둥을 양면 테이프를 떼어 가운데 보이는 선에 맞추어 붙여줍니다. 우체통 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포스트 부분을 반 접어, 이쪽도 반 접어, 그리고 이 지붕 밑에 부분은 아래로 내려서 양면 테이프를 떼어 붙여줍니다. 반대쪽도 양면 테이프를 떼어 납작하게 만들어 줍니다. 우체통에 이 조각을 접어 안쪽 칼선에 넣어서 윙탭을 접어 안쪽으로 통과시킨 후 안쪽에서 열어주면 빠지지 않게 걸립니다. 바닥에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붕 윗부분의 구멍에 기둥을 통과시키게 붙인 후 바닥 칼선 쪽으로 통과시켜 양면 테이프를 뗀 후 바닥에 접어서 붙여줍니다. 칼선에 끼는 게 어려우시면 그냥 바닥에 붙이셔도 됩니다. 접은 후 그 옆에 풀 부분도 양면 테이프를 떼어 칼선에 통과시킨 후 붙여줍니다. 자, 옆에 부분에 풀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칼선 부분에 마찬가지로 풀을 붙인 다음에 옆 부분은 자연스럽게 붙을 수 있게 양면 테이프를 떼어 붙여줍니다. 붙이실 때 양면 테이프가 탭 바깥으로 나가지 않게 조심스럽게 붙여주세요. 자, 그러면 지붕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붕은 옆에 있는 탭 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떼어 지붕을 살짝 덮은 후 접어서 붙여줍니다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이 앞에 풀을 더 붙이는데요. 접는 선과 접는 선이 겹쳐지도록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줍니다. 자, 이제 편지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끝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조금 붙여 편지가 사선으로 보일 수 있게 붙여줍니다. 바닥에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방에 양면 테이프를 붙인 후 앞표지 올 수 있도록 펼쳐서 붙여주시면 이렇게 우체통 팝업북이 완성되었습니다.